강제집행 신청이라는 거는 비용이 얼마예요? 이게 아니에요. 강제집행을 하는 대상이 다 달라. 자, 자동차에 대해서 강제집행하는 것도 강제집행이고요. 유체동산에 대해서 저 집에 딱지 붙이는 거, 그것도 강제집행이고요. 부동산 경매 통해 가지고 하는 것도 강제집행이에요. 또 남한테서 받을 돈 채권 압류도 가능한 거죠. 이 모든 절차가 강제집행으로 이어지는데, 통칭 요즘은 강제집행은 압류하고 진행하는 모두 현금화하는 거 모두를 갖다가 강제집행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그 집행마다 비용이 틀려요. 부동산, 뭐 자동차, 유체동산 돈 백 이상은 넘어갑니다. 어, 절차도 막 까다롭고 해가지고, 제가 이제 법률사무소 아시네, 지금 대표 변호사가 우리 와이프인데, 거기에 지나면 강제집행하면서 서류 왔다 갔다 많으니까 의뢰를 많이 해요, 사람들이.